아니야. 아니야. 아니야.
시청자들이 이빨 뽑아버리고 싶대요.
아니야.
사람 아니다. 아, 이거 진짜.
마토님. 유즈할 거라고.
아, 현재야.
어, 형님 안녕하세요.
어떻게 해야 하는 건데?
그냥 짧게 합시다. 어, 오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내 말은 토, 토마토 나랑 그러니까 이 대 일이야?
네.
너 이 대 일을 네가 이길 수가 있어, 아무리 그래도?
안녕하세요.
어, 그냥 오삼으로 이거 짧게 이십오
아니, 마토야.
네.
콩으로 갑시다.
뭐?
변현제가 뭐 아무리 신이라지만 이 대 일은 좀 건방지는데.
네, 진짜. 근데 현제님 저랑 디임이랑 양학당이긴 했거든요.
아, 진짜야?
아, 현제님이래. 클템 오빠.
네, 삼 대 영으로 이겼거든요.
저희 해야 돼요. 네.
형님.
아니, 그러면 나, 내, 내가 나도 디임이랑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데.
<laughs>
근데 그때는 내가 능력이 제가 잘, 괜찮은 거 뜨면 제가 이기고, 안 좋은 거 뜨면 못 이기는 거예요.
네.
그래? 오케이.
아이, 할 수 있어요.
아, 근데 이 대 일을, 아, 너 어떻게, 이, 아무리 그래도 이게 이 대 일은 난 좀.
클템 오빠가 오더해주세요.
상대는 랜능크의 신이라고.
<laughs> 인정.
어? 이게 근데, 이게 좀 애매하다.
이건 해야 돼. 이건 해야 돼.
아, 바꾸지 말갈랬나.
이거 조금 애매한데.
다시 검사해드릴까요?
형님 안 좋게 떴나요 혹시?
어, 조금,
이거는 해야 돼요 여러분.
조금 애매해.
어, 어, 그런 능력을 한다고? 아, 근데 오버네.
마토야,
아,
네.
계속 건드리고.
아, 오버였네?
네.
못 봤다.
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느낌 오지?
아니요.
와, 딸깍 능력 뽑았네?
잠깐만, 얘 변현제 토스다!
깔깔이라뇨.
비상!
<laughs> 프로브 두 마리 붙여놔요. 저 저번에 에스씨비 육 킬 당했거든요?
오케이.
아, 그냥 프로 갈까 그랬나?
뭔 말인지 알아?
네.
현재야, pylon 러시 마셔야지.
형님 벌써 죽었는데요?
나 죽었.
<clears throat> 마토님 벌써 probe가 죽었어요.
네, 괜찮아요. 나도 에스씨비 여섯 개.
아, 뭐야, 돈도 왜 안 줘?
유가 보니까.
아, 야, 마토야, 좀 방송 좀 열심히 해.
아, 죄송해요. 남친 걸렸나? 나 시나냐.
마토야, 근데 내가 계속 현재 흔들어 놓고 있어. 보이지?
안 보이는데요?
아니, 계속 흔들어 놓고 있잖아.
<laughs> 마타님 지금 뭐 형님 달라지는 게 있나요?
일단 밀봉했어.
네.
현재 아무것도 못해. 밀봉 당했어, 나한테.
네.
형님 어디 올라오시려고 지금?
아니, 오빠 이거.
형님 제가 바보인 줄 아세요? <laughs> 여기다 캐논 좀 캐논이 지어질 것 같아요?
<laughs> 야, probe 좀 잡아, 뭐해. 아, 끝나지 마봐, 일단.
아니, 뭐 매파를 당해요, 제리가.
제가 제리 대신하고 있어요 형님.
아니, 잠깐만.
어떻게 생각해요?
아니, probe 잡아줘야지.
아니, 저도 참치 막아야 돼요.
형님 사진 지나갑니다. 마토님 한시 봐요.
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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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지켜줘.
한시 혼자 죽고 있어요.
나 지켜줘. 나 지켜줘, 빨리.
마토님 한시 봐요. 혼자 째다가 죽었어요.
아니, 아니, 뭐 하는, 아니, 뭐 하시는 분이세요?
나 지켜줘. 아. 나 지켜달라고.
아니, 뭐 하시는,
한시야 지켜달래요.
나 지켜줘. 야, 야, 현재야, 하지마. 그러지마. 현재야, 한 번만 봐주라.
에이 형님 이 대리인데 봐주, 봐주는 게 어디 있습니까 지금.
어?
아,
마토야, 좀 봐봐.
형님 뭐하고 있어요 혹시?
시간 다 돌아줬잖아요.
아니, 체크라도 해봐.
야!
야, 잠깐만. 아이씨.
아, 근데 나 이거 방풀 당하고 있어, 나는 막말로.
야!
난 진짜 방풀 당하고 있어서 어쩔 수 없어.
어디가요 뮤탈?
저 지금 움직임 싸움하고 있어요. 클템 오빠.
계속 흔들어.
네.
아, 야, 씨. 아비터 뽑았어. 아, 그런 것 좀 하지 마. 이상한 짓 좀 하지 마, 좀.
왜 오빠 어디, 뭐. <laughs>
<laughs>
<laughs> 아, 좀 그런 거 하지 마.
클템 형님 재밌죠 이거?
그런 거 하지 마.
오빠 리콜 간다.
아, 하지 마. 아, 야, 그거 만화 무한이야?
네.
네.
아이, 진짜. 아, 하지 마, 좀 이런 것 좀. 아,
형님 다음 판 합시다.
아, 좀 그러지 마.
형님 그 캐리어 뽑으면 근데 달라질 것 같아요?
나 오버 속업도 됐어.
넥서스 참새 안 돼!
<laughs>
마토님 열한 시 거 봐봐요. 캐리어를 제가 뺏고 있어요.
아, 근데 이거는 완전 먹혔다, 그냥. 마토야, 이거 완전 먹혔다, 그냥 죄송.
아, 아니, 근데 현재님 주종 나오면 리해줘요. 아, 짜증나.
<coughs> 아니, 이거는 우리가 무능이 떠서 그래.
무능이 떠서 그래요 이거.
그래.
클템 형님 봐봐요 혼자. 본진 날아갔는데.
아니, 근데, 아니, 클템 오빠 사- 랜능크에서 누가 사내 글째요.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? 본진 날아간 것까지 오네 찍으셨어요.
스타킹 친 거잖아. 현제도 이렇게 해야 현제 잡을 수 있는 거야. 근데 저 능력만 아니었으면 내가 볼 때 이겼어. 인정?
아, 네, 맞아요.
음. 아, 나 능력이 잘 뜬다.
아, 능력 잘 떴으면 리해줘요. 아,
어때?
요즘, 요즘 랜능크 미쳤다.
에에에, 인정, 인정.
현제야. 현제야. 현제야.
야, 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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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네네네네네네네. 비켰어요, 비켰어요. 오빠 일단 쌩까요, 쌩까요. 아니, 왜 이렇게 오빠 낑낑대요? 아니, 아니, 클그 모임?
잠깐 잠깐 잠깐만
아니, 이거 일 인씩 또 박지 말고 그거 해요. 아니, 아니, 좀 돌려요.
잠깐만 있어봐 있어봐.
아니, 클템 오빠.
할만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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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만해. 너무 쫄지 마. 가자.
지금 오는 거 맞아요?
아니, 지금 맞아요?
아 진짜 짜증난다 근데 이거 진짜.
마토님, 일곱 시 와봐요, 일곱 시. 일곱 시 와봐요.
<laughs>
아, 진짜 클템 오빠 너무 싫어요.
<laughs> 일곱 시 드론 쏴봐봐요.
알지?
울트라다, 울트라! 울트라다!
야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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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나 벌쳐 남았는데? <laughs>
울트라다!
잠깐만 야 뚫어봐.
울트라다!
야 이거 몇 절, 몇, 몇, 몇 전승이었지?
오 번 삼선이요.
어?
아니, 칠 판 사 선으로 바꿔드릴까요?
칠판 사서.
칠판 사선이요.
아니야 진짜 할만해 근데. 이건 지금 재수가 개 없어.
<laughs> 아, 이럴 거면 자러 갔지.
뭔 말인지 알지? 아니야 이거 재수가 없는 거야 지금.
아, 이 정도면 이겼어요. 절대 못 막아요.
전 능력을 안 바꿨는데요?
아니, 저희도 안 바꿨는데요?
둘 다 바꿨는데요?
<laughs> 그랬나?
<laughs>
기억 잘 안 나는데.
뭐야. 테란 다시 테란.
어, 혹시나 해서 서 있었는데 진짜 파스츠 오네. 에이, 형님.
어.
어, 잠시만!
뭔 말인지 알지?
<laughs>
왜?
그런 게 있었어요.
아 왜 죽었어 벌써. 아.
아, 그래도 오빠가 힘든 에스지를 상대해봐요.
와, 형님도 오셨네요.
<laughs> 나,
<laughs>
<laughs>
난 그냥 갈게. 안 되겠다.
아니, 아니, 그냥 가요.
<laughs> 아니 그냥 어 안 하는 게 낫겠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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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오씨.
아 뭐해?
와, 큰일 날 뻔했다.
아 질럿 던지 질럿을 좀 앞으로 가봐.
아, 네.
뭐해?
네.
아 질럿으로 앞으로 시- 뭐해? 시야를.
에이, 수비의 종족.
야, 서프를 때려야지 뭘.
거의 다 왔어요.
거의 다 못 왔는데요? 아, barrack이 안 깨졌는데요, 마토님?
거의 다 왔어요.
어? 아, 진짜 맞네.
야, cloaking이다. 잠깐만. Cloaking이야.
네, 만화 끝날 때까지.
시야 계속 해봐.
<laughs> 바로 죽었는데요?
시야 해봐, 시야. 아, 짜증나 진짜. 아,
아,
제가 또 능력 좋아서 이겼어요.
아 뭔데?
재생, 재생력이요. 아까 똑같이 마, 마나랑 피차는 거요.
야, 근데 이건 말도 안 된다. 야, 근데 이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야?
그래서, 그래서 cloaking이 무한으로 되잖아요.
재생력이 또 떴다고? 햄스터들의 발라드 보여줘.
네.
오케이! 이제 야, 승승승만 하면 돼. 이길만 해. 할만해. 변현제 지금 처음으로 흔들렸어.
와.
쟤도 사람이야. 쟤도 사람이야. 쟤도 사람이야.
<laughs>
아깝네, 형님.
나 말했잖아. 현제님하고 게임하면 스트레스만 받는다니까?
이거 구전 오선 아니었어?
<laughs> 아, 싫어. 나 잘래.
<laughs> 아니, 국방호점이 달라질 것 같아요?
어, 난, 난 이긴단 마인드야.
아, 어, 이미 사 대 일인데 어떻게 성공해서.
아니야, 진짜 마토야. 근데 이긴다니까.
네.
이거 억가가 개심하다니까?
아니, 그러면은 우리가 이거 진 걸로 하고 삼 이로 다시를 해야죠. 새 출발로. 그래야 이길 가능성이 높죠.
그래. 그래도 해도 돼. 아니, 난 다 상관없어. 난 진짜 이긴단 마인드라니까? 그래도 생각은 해봐.
여러분, 빡세요. 제가 능력이 좋게 떠서 이기는 거지.
아,
말, 성나가네, 말투.
근데 저그가 이게 이기 힘든데 저그가 안 뜬다.
야, 씨.
저희가 할게요.
너가 할 줄 알아?
아, 상 나간다. 오케이. 이건 이겼다.
할만하지?
응. 아, 그냥 이겼죠.
우리 딸 생각하니까 좋지. 벌써.
네.
딸 수 있다니까.
현제야, 어떡해? 현제야, 어떡해?
누가 봐도 구란 건 아는데.
마토야, 뭔 개소리야 그게.
어, 뭐야, 뭐. <laughs> 어, 뭐야, 전뜻이었어?
너 뭐 하는 거야? 아, 좀 장난치지 마. 그런 거 가지고 제발 좀.
<laughs> 왜요? 이거 낚이는 사람 있어요.
아니 그니까 아이 그 말하면 어떡하냐고. 아, 씨.
음.
아, 말하면 어떡해. 아씨.
아,
현제야, 종족만 알려줘.
종족 알려주면 안 돼요. <laughs> 그죠 형님? 큰일 날 자신 있어요.
뭐?
전뜻이에요. <laughs> 장난친 거예요. 장난. 조크.
전챔 맞아요?
네?
그 전챔 맞아요?
아, 진짜 전뜻이에요.
<laughs>
조크 한번 해봤어요. 조크. 와, 난 의리 테스트 한 건데 현재님 오케이 마음 알았습니다. 바로 바로 일로네요.
현제야, 내가 얘 알려주면 나 오픈 깎아줄 거야?
<laughs> 아니, 난, 난 능력 알려줄게요. 진짜.
나도. 내가 먼저 알려줄게.
아니 거기가 좋다니까요 지금.
아니, 그렇게
내가 먼저 알, 내가 다 알려줄 테니까 그 대신 내 거 받지 마.
거기가 좋아요 형님.
그런 게 어딨어요.
아, 마당 옮기기?
야, 현제 테란!
아, 이겼다!
현제야, 테란이야?
이겼다! 이겼다!
아니야, 나 주정 떴어.
아, 주종이네.
나도 주정이야.
아니야, 나 주정 떴어.
적피어지만. 근데 주정 디미한테 져.
현제야, 나 주정 떴어.
아, 이거 진짜 빡센데?
현제야, 나 주정 떴어.
안녕님,
아니야, 나 그리고 앞마당이야, 앞마당,
선생님,
근데 뭐 왜 정찰을 안 와요?
현제야.
선생님,
현제야, 나 앞마당이야.
선생님 경찰 갔는데 입구 막혀 있었어요.
현제야, 나 앞마당이야.
선생님,
아니야.
선생님 저 체크 썼어요.
아, 나 앞마당이야.
선생님, 선생님 괜찮아요?
아, 앞마당이야.
선생님 괜찮아요?
아,
선생님, 선생님,
아야, 아야, 아야,
아나나나나나, 나나나, 아이고.
아이쿠, 들어갔네.
아야,
어? 돈 오른다. 일부러 안 세워놨는데.
아야, 나 앞마당이야. 아,
아, 선생님, 선생님,
아,
선생님, 선생님,
진득한 운영 싸움 해야겠다 하네.
아,
선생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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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,
아, 나 앞마당이야.
아야, 아마야,
하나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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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님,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,
시청자들이 이빨 뽑아버리고 싶대요.
하나님, 하나님.
아니야,
저희 점리 아니에요.
아니야,
<laughs>
아니야, 왜 대답을 안 해? 아니야,
왜 대답 안 해줘요?
이빨 뽑아버리고 싶대요, 형님.
왜 대답 안 해줘요?
아니야, 아야,
왜 대답 안 해줘요?
아야, 아,
야,
아,
잡아주면서 잡았어. 잡아주면서
아,
잡아주면서 잡아주면서 잡아주면서.
아, 아,
아,
아, 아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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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, 나 놀러 왔어. 아니야,
언덕 탱크로 지키고 있는 중이에요, 형님.
아, 놀러 왔어. 안녕. 야, 얘 막기만 하는데?
그럼 막아야죠, 형님.
얘 커맨, 얘 멀티도 짓는데?
뭔 소리야?
잠깐만! 얘 dropship이다. 잠깐, dropship도 뽑아.
dropship 왜 뽑을까요?
아, 잠깐만, drop? Dropship.
형님, 견제 갑니다.
음. 얘 능력이 뭔지 모르겠어. 얘 아몬 아니야, 이 판? 뭐지? 마토야, 뭐야, 얘?
뭐지? 저도 모르겠는데? 근데 왜 command를 지었지? 왜지?
아, 멀티 먹으려고 하잖아.
멀티는 뭐가 이 대로 붙을 수 있죠.
그러니까
뭔 말인지 알지?
아, 어, 이거 쓰레기다. 쓰레기, 쓰레기.
뭐야? 야, 벌쳐 돌아다닌다.
네.
오케이! 토마토 크랙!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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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내 탱크, 내 탱크, 내 탱크.
야, 얘, 얘, 얘 그거야!
시즈 모드래.
Defensive 센 거!
그니까 그거 쓰레기잖아.
아, 그 왜 얘기를 안 해줘?
그거 쓰레기니까.
무능이야, 저거 거의?
네.
무능까지는 아니죠. 아,
네, 현제야.
베스 뺏어서, 베스 뺏어서, 베스 뺏어서, 베스 뺏었어.
이거 계속 할 거야, 현제야, 그럼? 현제야, 이거 계속 할 수 있어? 아니야.
베스 뺏었어, 현재님.
아니야.
현재님.
아, 패스를 빼줬어?
아니야, 베스를 뺏었어.
나한테 defensive 걸어주면 되겠냐? 아, defensive 나한테.
어? 되나? 어, 저 한번 그거, 일, 어, 될 것 같은데?
돼?
해볼게요.
아 하필 다크 영웅이네.
우리 현재 거 뺏어가지고 우리 현재 걸로 현재 거 잡자, 현재 걸로 현재 걸로 현재 거 잡자, 현재 거 vessel로 현재 거 잡자.
될 것 같은데? 저거 한번 defensive 해볼게요.
나한테 defensive가 현재 걸로
아 하필 다크 영웅이네.
현재 걸로 현재 거 잡자. 현재 나 계속 갈게.
아,
현재야.
현재님, 현재님.
현재야. 야, 이거 시야 좀 따봐. 시야만.
아, 잠깐만요.
시야 좀 따봐.
저, 저, 저거 막아야 돼요.
뭐야, 진짜 dropship이네?
네. 어.
현재야. 아니야. 현재야, 괜찮아?
어, 뭐야. 어,
<laughs> 안 죽긴 진짜 안 죽네.
어, 힘들어. 어, defensive 뺏었다.
돼, 그니까?
네, 돼요. 아, 근데 디펜, 제 vessel 사라졌어요.
어디 갔어요? 아, 다크 영웅 뺏는 게 짱나네.
아니야. 우리 계속 뺏어서 우리가 쓸게. 아니야. 아니야, 고맙다.
뺏지마! 아이씨.
아니야. 고마워. 현재야, 올마이티 먹고 현재 가지고 놀아야겠다. 오늘 하루 밤새도록 현재 가지고 놀게, 현재야. 아니야. 현재야, 그거 뭐야? 그 귀여운 애들 뭐야?
전혀 귀엽진 않은 것 같은데요?
현제야. 에이스 왔어, 현제야. 현제야.
하나님.
현제야. 현제 베스 얌얌, 현제 베스 얌얌, 현제 베스 얌얌, 현제 베스 얌얌.
하나님. 하나님.
매치 포인트다. 거의 왔어, 마트야.
와. 아, 근데 이거 잠깐만. 저 이거, 이것만 해보고 나갈게요. 이거, 배, 그거 되나? 디펜?
거의 왔어. 마트야, 우리가 왔어. 한 번만 더 이기면 저 변현제 저
와, 제발.
아, 하필 마컨이라 이게 쓸모가 없네.
악마를 꺾을 수 있어.
아, defensive가.